랭아! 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물가는 하늘 높은 줄 모르게 치솟고 뉴스만 틀면 한숨이 푹푹 나오는 경기 불황 소식까지 좀처럼 지갑을 열기가 무서워지는 요즘이죠. 저 역시도 마트에 장을 보러 가면 내가 이걸 이 돈 주고 사야 되나 하는 생각에 조금 더 저렴한 제품을 찾고자 열심히 발품을 팔곤 하는데요. 이처럼 물가가 오를 때면 소비자들의 눈길은 자연스럽게 가성비 제품으로 향하기 마련입니다. 과연 남는 게 있을까 싶을 만큼 파격적인 가격에 판매되는 제품은 괜히 현명한 소비를 한 것 같은 뿌듯함을 안겨주기도 하고 지갑도 지켜주는 아주 고마운 존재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근본적인 궁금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특별히 저렴한 제품들은 어떻게 이 가격을 유지할 수 있는 걸까요? 물건에 큰 하자가 있는 건 아닌지 찝찝함을 느낀 적이 있다면 아주 잘 오셨습니다. 오늘 랭킹스쿨에서는 뭔가 찝찝했던 싼 물건들의 진실 top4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4위 다이소 과자. 대한민국 대부분의 기업들이 고전을 면치 못하는 가운데 매년 폭풍 성장을 거듭하며 올해 매출 3조가 사실상 확정된 기업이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 대비 품질이 좋다는 호평이 쏟아지며 전 국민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 균일가 생활용품점 다이소가 그 주인공인데요. 다이소는 2021년부터 뷰티 분야에도 진출하며 그야말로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제품 라인업을 자랑하는데 의외로 다이소에서 가장 잘 팔리는 품목이 과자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나요? 그도 그럴 것이 다이소에서는 일반 마트나 편의점에서 파는 가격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과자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편의점에서 2,500원, 1,500원에 책정된 제품이 다이소에서는 일괄적으로 2,000원, 1,000원에 판매되며 가뜩이나 얇아진 지갑을 조금이라도 지키길 희망하는 소비자들의 지지를 받고 있죠. 물론 다른 판매 업체에 비해 현저히 낮은 다이소 과자 가격을 둘러싼 다양한 갑론을박이 꾸준히 제기되긴 했습니다. 다이소가 과자 납품 업체들을 상대로 갑질을 하는 거 아니냐? 일반 편의점에서 판매되는 제품보다 양이 적을 것 같다. 하자가 있는 제품이다. 유통기한이 임박한 제품이다. 등등 온갖 소문이 팽배했죠. 그런데 최근 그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다이소의 과자 가격이 월등히 낮을 수 있었던 이유는 역시 제품의 양에 있었는데요. 일례로 빼빼로의 경우 시중에서 판매되는 중량은 54g이지만 다이소에서 판매되는 제품은 46g에 불과합니다. 포카칩 역시 시중 판매 중량이 137g인 반면 다이소에서 판매되는 포카칩은 이보다 27g 줄어든 110g으로 확인됐죠. 다이소 관계자에 따르면 균일가를 고수하는 다이소의 정책에 맞게 제품을 최대한 가성비 있게 공급받아 판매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즉, 다이소 단가에 맞게 제품 중량만 조절한 뒤 따로 포장해서 판매한다는 뜻. 그램당 단가로 따지면 다이소가 아주 약간 저렴한 편이긴 하지만 이는 다이소만이 가능한 박리다매로 인한 결과라고 합니다. 어쨌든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과자를 구입해서 먹을 수 있으니 과자를 구입할 땐 다이소를 이용해도 문제 없을 것 같네요. 3위 테무.
수년간 쿠팡이 꽉 잡고 있던 국내 온라인 쇼핑 플랫폼의 지형이 최근 몇몇 중국 플랫폼에 의해 빠르게 재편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말도 안 되는 저렴한 가격을 앞세워 한국 소비자들의 환심을 사고 있는 알리익스프레스와 테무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실제로 해당 플랫폼을 이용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알리와 테무 모두 정말 이 가격에 팔면 남는 게 있나 싶을 만큼 비현실적인 저렴한 가격을 자랑합니다. 특히 테무는 국내 시장에 먼저 이름을 알린 알리익스프레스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국내 소비자들을 빠르게 흡수하고 있는데요. 이런 쇼킹한 가격을 반기는 소비자들도 많지만 일각에서는 짝퉁 의혹과 더불어 인체에 유해한 성분으로 제작된 제품이 있는 건 아닌지 소비자들의 우려와 의심의 눈초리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겉으로 보면 동일한 제품을 이렇게 반값도 안 되는 가격에 판매할 수 있는 배경엔 분명한 이유가 있겠죠. 먼저 테무는 중간 소매 과정 없이 공장에서 소비자로 직접 연결되는 프로세스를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유통 중간 과정이 사라지니 자연스럽게 저렴한 가격 책정이 가능해진 거죠. 또한 국내 플랫폼 10분의 1 수준인 낮은 판매 수수료도 이런 쇼킹한 가격이 가능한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게끔 돕고 있다는데요. 쿠팡을 비롯한 한국 쇼핑 플랫폼은 평균 10% 정도의 판매 수수료를 받고 있지만 테무는 판매자들에게 무려 1%도 안 되는 낮은 수수료를 책정하고 있습니다. 쇼핑 플랫폼의 수익 구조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수수료일 텐데 테무는 뭐 땅이라도 파서 장사하고 있는 걸까요? 놀랍게도 쇼핑 플랫폼 테무가 수익을 거두는 메인 채널인 판매 수수료가 아닌 광고와 빅데이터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 제품이 소비자들에게 더 많이, 더 자주 노출될 수 있게 광고를 걸어주면서 판매자들로부터 광고료를 지급받는 것이죠. 그렇다면 빅데이터는 뭘까요? 소비자들의 개인정보를 몰래 팔아넘기는 건 아니니까 걱정하진 않으셔도 됩니다. 빅데이터를 통한 수익화란 테무 측에서 소비자들의 쇼핑 데이터를 수집한 뒤 고도의 분석 과정을 거쳐 판매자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로 제공하는 방식으로 이 단계에서 판매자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만한 고급 정보는 웃돈을 붙인 프리미엄 가격으로 판매해 수익을 거둔다고 합니다. 물론 중국에서 제조되는 제품이 거의 대부분이다 보니 짝퉁 논란이나 제품 하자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겠지만 제품 상세 페이지와 리뷰를 꼼꼼히 확인해 구입하면 저렴한 가격으로 합리적인 쇼핑이 가능해진다고 하니까 참고하세요. 2위 1,000원 빵집. 월급 빼고 다 오른 살인적인 물가를 체감하고 있는 요즘 빵집에 들러 빵 쇼핑을 하는 것도 무섭다고 말하시는 분들 많죠. 사실 파리바게뜨나 뚜레쥬르 같은 국내 빵집 프랜차이즈의 부담스러운 가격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니긴 합니다. 실제로 전 세계 주요 도시들과 비교해봐도 우리나라 빵값이 높은 축에 속하는 건 이미 널리 알려진 사실이라는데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지하철역 지하상가에서 마주하는 1,000원 빵집은 모두의 눈을 의심하게 만들기 충분합니다. 1,000원 빵집은 이름 그대로 모든 제품을 단돈 1,000원에 판매하는 빵집으로 사서 먹어보면 일반 프랜차이즈 브랜드와 맛에 큰 차이가 없어 더욱 놀라게 만드는데요.
4달러.
프랜차이즈 빵집에서는 최소 3, 4천 원에 판매하는 빵을 1,000원짜리 한 장에 사서 먹을 수 있다니, 이를 두고 일부 소비자들은 유통기한이 임박한 제품이나 하자가 있는 빵을 떼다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는 것 아니냐는 합리적인 의심을 내놓고 있는데요. 1,000원 빵집이 운영될 수 있는 진짜 배경은 무엇일까요? 최근 한 뉴스에서 취재한 내용에 따르면 일부에서 제기된 우려와 달리 1,000원 빵집들은 위생적인 공장에서 좋은 재료로 만든 빵을 납품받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유통기한도 문제없는 신선한 제품들이었고요. 공장 측에서는 최대한 많은 제품을 저렴한 가격에 팔아 박리다매로 수익을 내고, 매장에서는 유통 과정을 줄이고 비어있는 지하상가 점포를 저렴하게 단기 임대해 비용을 줄여 수익을 내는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이와 비슷한 케이스로 아이스크림 할인점을 꼽을 수 있는데요. 팬데믹 시기를 거치며 더욱 가파른 성장을 이룬 무인 아이스크림 할인점은 점원이 필요 없으니 인건비도 들지 않고 냉동 보관이라 비교적 재고 관리가 쉬운 아이스크림을 중간 유통 과정 없이 도매가로 구매해서 박리다매로 판매하니 일반 판매 업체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판매가 가능했는데요. 하지만 절도 사고가 끊이지 않는다는 점에서 절도 문제를 처리하고 관리하는 걸 경찰 공권력에 위임하여 사회 공공 비용을 낭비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비판의 목소리도 함께 제기되고 있습니다. 1위 올리브영 향수. 랄라블라, 롭스 등 경쟁 업체들이 사업을 철수하며 대한민국 부동의 1위의 뷰티 로드숍으로 자리 잡은 올리브영. 올리브영은 1020 여성을 저격하는 다채로운 제품 라인업도 강점이지만 압도적으로 저렴한 가격을 자랑하는 향수 제품으로도 유명합니다. 같은 브랜드의 동일한 용량의 제품을 백화점에서 구입할 때와 올리브영에서 구입할 때의 가격 차이는 실로 어마어마한데요. 당연히 저렴한 제품을 구매하는 게 상식이지만 가격 차이가 심해도 너무 심하니 소비자 입장에선 의심을 거두는 게 쉽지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짝퉁 제품은 아닐지, 유통기한이 임박했거나 지난 제품을 색깔이만 해서 판매하고 있는 건 아닌지 여러 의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며 궁금해하는 소비자들도 많은데요. 올리브영이 자랑하는 저렴한 향수 가격에 소비자들의 문의가 빗발치자 관계자가 직접 해명에 나섰습니다. 올리브영 관계자 전언에 따르면 매장에서 판매되는 해외 수입 향수 대부분은 정식 수입 업체를 통해 입점한 제품으로 백화점보다 저렴한 가격이 가능한 이유에 대해서는 유통 절차를 간소화함으로써 수입 업체와 가격 협의가 가능했고 인건비 등을 줄인 효율적인 매장 운영이 이루어진 덕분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더해 일부 제품은 병행 수입을 통해 좀 더 저렴한 가격이 가능했다고 밝혔습니다. 병행 수입 제품이란 공식 수입처가 아닌 해외 도매상이나 아울렛 등을 통해 물건을 납품받아 판매하는 제품으로 일종의 직수입 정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부대 비용이 거의 들지 않기 때문에 일반적인 유통 과정을 거친 제품보다 훨씬 합리적인 가격 책정이 가능했던 것이죠. 물론 병행 수입 제품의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말 그대로 공식 업체를 통해 구입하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AS 자체가 불가능하거나 몹시 까다로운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하는데요. 게다가 수입업자가 나쁜 마음을 먹는다면 충분히 가품을 유통시킬 수도 있는 위험도 도사리고 있긴 하지만 올리브영이 국내를 대표하는 뷰티 플랫폼이라는 점에서 이런 위험으로부터는 비교적 자유롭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 오픈마켓 등에서 병행 수입 제품을 구입할 땐 가품 위험이 높은 만큼 특별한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소비자라면 누구나 싼 가격에 마음이 흔들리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지나치게 싼 가격엔 방어 기제가 발동하곤 합니다. 싼 게 비지떡이라는 오랜 속담처럼 저렴한 제품엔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나 하는 편견을 가지고 계신 분도 많죠. 그러나 오늘 내용을 살펴보니 쓸데없는 비용을 최대한 줄이고 줄여 합리적인 가격에만 집중하면 소비자들이 만족할 만한 가격대 책정이 그리 어렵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중요한 건 제품이 싸다고 해서 무조건 사거나 반대로 제품이 싸다고 해서 무조건 의심만 하기보다는 나만의 구입 기준을 가지고 현명한 소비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